우와, 뭐야?
이때 제작진의 눈에 띈 족구 동영상이 하나 있었으니
아, 이것도 뭐 유씨씨가 올라왔나요?
놀라운 공차기 기술의 주인공을 찾아라. 전국 족구대회가 열리고 있는 충주로 제작진 출동했는데 어디 계신가요?
좋아! 나이스! 나이스! 받아! 오케이!
내로라하는 족구인들 다 모인 대회라 그런지 선수들 공차는 실력이 장난이 아닌데 찾았다! 동영상의 주인공. 그가 공만 찼다 하면 상대 선수들 속수무책. 당신을 족구 달인으로 임명합니다. 자신 있습니까?
어, 진짜 멋있어요.
자신 있습니다.
족구의 달인 김종일 씨. 자, 족구 달인 찾아간 곳은 이천의 한 체육관. 묵언 수행하는 건 아닐 텐데 말없이 몸풀기에만 집중.
이야,
어머나, 족구 동작 같기도 하고 태권도 같기도 한 그 동작은 뭔가요?
이건 뭐 거의 격투기, 예.
거침없이 하늘을 향해 솟아올라 다리 돌려 공차기. 마치 소림사 무술고수들의 축구 동작을 보는 것 같은데 똑같네, 똑같아. 저게 혹시 소림사에서 기술 연마하신 건 아닐 테고 그 기술은 뭔가요?
이게 제 이제 트레이드 마크인 넘어차기 기술입니다.
발만 휘둘렀다면 상대 선수들 속수무책이 된다는 요 동작. 대한민국 남자들을 위해 살짝 알려드릴게요. 거침없이 하늘로 뛰어올라 땅 짚고
알려줘도 가능할까요?
아,
뻥 하고 공을 차면 된다는 말씀. 이런 동작은 어디서 배우셨나요?
어느 날 이게 축구를 보다가 이렇게 우연찮게 이렇게 오버헤드킥 하는 거를 봤는데, 어, 그거를 이제 제가 조금 연습을 하면 족구에도 활용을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해서
저걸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축구와 족구의 퓨전 기술. 하지만 이 동작만으로 족구왕이라 생각한다면 오산. 상대 선수들이 수비할 수 없도록 공을 멀리 보내야 한다는데
한 이십 미터 정도 날아갈 것 같은데요.
이십 미터요? 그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많이 날아가는 거예요?
예. 뭐 위에서 누르는 힘하고 그다음에 스윙이, 발 스윙이 좀 빨라야
음.
공을 바닥에 보내는 힘이 세야 공이 멀리 나간다? 그렇다면 네트가 높아도 공을 멀리 보낼 수 있겠어요? 족구의 정식 네트 높이 약 일 미터. 하지만 약 오십 센티미터 더 높여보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높아도 네트에 공이 닿지 않고 공을 멀리 보낼 수 있겠어요?
이건 뭐 족구와 발구의 중간인데요.
뭐 이 정도 높이는 때려서 코트 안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화려한 발차기 나가신다. 한 번에 성공! 네트를 건드리지 않고 정확하게 코트 안으로 떨어지는 공. 아, 달인에게 식은 죽 먹기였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죠. 드높은 농구 골대 안으로 공 넣기.
혹시 저 안으로?
연습할 때마다 계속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늦는 건 자신 있습니다.
높디 높은 농구 골대로도 골이에요, 골. 도대체 발이야 손이야? 원하는 목표 지점에 공을 확실하게 넣어주는 센스.
뭐 보이는 거는 뭐 다 맞출 수 있으니까요.
야, 손보다 낫네요.
그래서 또 준비했다. 캔 맞추기 미션. 저마다 가슴팍에 숫자 새기고 공격하기 어려운 장소에 나란히 자리한 깡통들을 맞출 수 있을 것인가? 거리는 칠 미터. 발로는 못하는 게 없는 우리의 족구달인. 이번에도 성공하는 거죠.
삼 번 맞춰주세요.
긴장되는 표정이 역력한데 자신 있습니까?
예, 자신 있습니다. 뭐 해보지는 않았지만은 뭐 쉽게 할 것 같은데요.
어.
아, 저걸 어떻게 맞춥니까, 사람이. 손으로 던져도 맞히기 힘든데.
그렇죠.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 우리의 달인은 도전! 가볍게 성공합니다. 자, 못 보신 분들을 위해 통쾌한 장면 다시 한 번 더.
맞췄다! 맞췄어, 맞췄어.
믿을 수 없는 광경에 관중들도 깜짝.
이 번 맞춰주십시오.
있는 힘껏 뻥 하고 차니 바로 명중.
진짜 정확하네요.
어우, 어쩌다 맞은 거 아니야? 하실까봐 다시 한 번 더.
이번에도 삼 번 한번 맞춰보십시오.
원하는 위치에 바로 골 넣어주는 실력.
이 정도는 좀 쉬운 편이고요.
네.
조금 난이도 있는 공격은 이제 넘어차기로 제가 한번 캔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렵다는 넘어차기로 쓰러뜨린다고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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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연히 하지요. 당연히.
아니, 아까는 못한다면서요.
아, 아까는 아, 해요, 당연히. 아, 당연하죠.
자, 깡통을 향해 뻥 차세요. 실력이 이 정도니 상대 선수들 꼼짝 못하게 만드는 건 상당히 쉽겠네요.
진짜 달인이시네요.
웬만한 거는 거의 맞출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laughs> 그렇다면 이건 못할걸.
이거 한번 맞추실 수 있겠어요?
이거요?
이게 뭐예요?
이수시.
저거 나올 줄 알았어요. 네?
아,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이게 보여야 맞히죠?
정말 안 보인다. 깡통 위치보다 살짝 멀리 꽂아봤다. 체육관 바닥에 위풍당당 서있는 달인 실력 테스트용 이쑤시개. 우리의 달인 이쑤시개 위치 확인 들어가고. 이쑤시개야, 잘 부탁해. 긴장된 표정의 달인 몸도 풀어보는데.
잠깐만요.
어, 왜요?
네?
아, 연습 두 번만 하겠습니다.
아, 사실 뭐 이분도 이런 건 해본 적이 없어서.
연습으로 잘 보이지 않는 이쑤시개 위치를 파악한다.
아니, 어딘지 보이지도 않아요, 진짜.
네.
이제 감 잡았나요?
도전하겠습니다.
이거 뭐 저희도 안 보이네, 이거 뭐.
순식간에 성공! 아, 여러분은 지금 기적의 순간을 보고 계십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똑 부러진 이쑤시개 보이시나요?
대단하십니다.
저분하고 붙는 족구팀은 다 질 것 같은데요.
예. <laughs> 감각적으로 이렇게 찼는데 이렇게 맞은 거 봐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정말 대단합니다.
많은 사람으로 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궁금해진다. 대체 가족들은 그의 발차기를 어떻게 생각할까? 주전자전 십칠 개월 된 아들도 공차기 놀이? 이게 다 아빠한테 전수받은 거라는데.
보고 배우는 게 그거밖에 없잖아요. <laughs> 네. 지금 뱃속에서 그냥 발기술이 얼마나 심한지.
어.
뱃속의 아이도 발차기 왕이란다.
네. 힘들다니까요.
족구달인 집에서도 모든 걸 발로 해결한다는데 아내가 기저귀를 건네주면 쓰레기통으로
이야.
저거 편하네요.
거리, 양말도 서슴없이 벗어 세탁기 속으로
이야.
거리,
아니, 첫 가지고 걸어가기도 귀찮잖아요. 그래서 그냥 발로 차서 그냥.
네, 집에 앉아있으면 뭐가 왔다 갔다 하겠어요, 계속.
심지어 텔레비전 시청도 발로.
발로 할 거야? 정말?
그러니까 저 계속 연습이네요, 그냥.
경민이가 막 빨고 그러는 건데 발로 하지 마.
아내의 잔소리가 이어지지만 그래도 발의 쓰임새는 무궁무진. 아들과 놀아줄 때도 발로 한단다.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개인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도 되고 애기하고 즐겁게 놀아가면서 내 개인 운동을 할 수도 있고.
네. 네.
오로지 발만 생각한다는 족구달인 김종일 씨와 충주의 한 족구팀의 서바이벌 승부를 준비했다.
어, 일 대 일은 좀 그렇고 두 명 이 대 일에서 아마 이길 것 같은데 저희가.
한 명, 두 명 정도는 뭐 자신 있는 거고요. 한 세 명 정도는 조금 버거울 것 같습니다.
모두가 승리를 자신하는 가운데 일 대일 경기 시작. 어머나, 상대 선수 공을 피하는 피구가 아니라 족구 경기예요.
일 대 일이니까 당연히 실력 차이가 나지만 두 명인데 이제 당연히 저희가 이기죠.
여기 수비수랑 공격수가 있으니까 저희가 뭐 구십구 퍼센트 이겨요.
아, 진짜요?
확실합니다.
과연 그럴까? 달인 공격 시작합니다. 역시 달인 일 대이 경기도 무난하게 승리.
와. 세 명.
달인도 파이팅! 삼 대일 경기 들어갑니다. 공격에 수비에 서브까지 하나씩 맡아서 펼치는 상대팀. 하지만 달인은 모든 것을 혼자서 해내야 하는데 달인의 외로운 경기.
아무리 잘해도 세 명 상대하기가
박빙의 한판 승부가 끝나고 겨우 승리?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떻게 한 명 더?
그냥 세 명이서 하니까 다양하게 공격도 하고 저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에라도 많이 나오고
이제 마지막 승부 사 대일로 경기를 펼쳐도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네 명인데 설마 지겠습니까?
사 대 일은 너무하잖아요.
지면 네트 걷어야죠.
저분들도 자존심이 있는데.
일 대 사.
아우, 그럼요.
아무리 봐도 불리한 경기. 달인 힘내세요. 팀워크를 뽐내며 공격의 수비까지 거뜬하게 해내는 상대팀. 반면 우리의 달인은 공을 향해 이리 뛰고 저리 뛰느라 비지땀을 흘리는데
이게 말이 사 대 일이지.
상대의 다양한 공격을 막아내기란 역부족으로 보이고 괜찮겠어요, 달인?
아이고, 땀 흘리시는 거 봐요.
많이 힘듭니다. <laughs>
그래도 여기서 포기할 순 없다. 고지가 바로 저 앞이다. 다시 화이팅!
하지만 받아내지 못하는 달인, 아쉽게도 경기는 패.
상대편이 일단 족구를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기본 감각들이 있으니까 제가 조금 힘들게 했습니다.
야, 저 땀 흘리시는 거 봐요. 예.
실제로 같이 해보니까 역시 대단한 선수 같아요.
아, 그 정도면 잘한 거죠. 일 대 사로 한 거면.
제 개인적인 바람 같은 경우는 족구 선수이기 때문에 어 뭐 족구계에서 최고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그 요즘 각 직장마다 체육대회 하는 시즌이거든요. 거기 빠지지 않는 게 바로 족구인데, 야, 저 팀, 저분을 영입하는 팀은 뭐 바로 우승이겠네요.
네. 그렇죠.
예?
무조건 우승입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족구하면은요, 여자들은 학교 다닐 때 예비역들 아니면 아저씨들의 경기로 생각을 했는데 달인 보니까 너무 멋있네요.
예. 예. 아, 혹시 남편께서도 족구하는 모습이 멋지세요?
아, 그건 한 번 더 생각해봐야겠어요.
네.
<laughs>
자, 여러분의 제보로 만들어가는 무한지대큐 내일 저녁에 다시 뵙겠습니다.